네, 안녕하세요. 랄라입니다. 이번에는 에피 몇이지? 까먹었어요. 아무튼 시작할 거예요. 가겠습니다. 아, 에피 4네요. 에피 4 마법소녀로 변신. 이제 중2병에 등장하는 건가? <clears throat>
세봄아, 이리 앉아보라뀨. 줄게 있다뀨. 뭔데?
그러자 내 눈앞에 작은 상자가 살며시 내려왔다. 우와, 되게 예쁘다. 이거 뭐야? 열어봐도 돼? 안 돼! 아? 어디선가 갑자기 튀어나온 영조가 타로가 준비한 상자에 낚아채잡고 타로는 그것을 빼앗기 위해 날아다니면서 또 한바탕 소동이 시작되었다. 아, 좀 내놓으라뀨! 하여튼 우리 집안 문제는 다 서영조로부터 나오지? 문에 기대어 이 모습을 지켜보던 태림이 영조를 향해 가볍게 손을 잇자마자 타로가 가지고 있던 예쁜 상자가 내 품으로 날아왔다. 우와, 되게 예쁘다. 이거 뭐야? 열어봐도 돼? 꼬맹, 안돼! 잠깐 기다려! 어휴, 어째서 나는 입을 닥치게 만들지 못하는 능력을 갖고 태어나지 못한 걸까?
잠깐 열지 말고 기다려달라뀨. 자, 그럼 이제부터 타로가 설명 시작할게요. 세보이는 본래 태어날 때부터 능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도구의 도움이 필요할게요. 물론 어제처럼 입히는 것만으로도 다른 초능력자의 힘을 강하게 하거나 약하게 컨트롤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최종 목적은 나쁜 의도로 사용되는 초능력을 봉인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봉인하기 위해서는 이 도구를 사용해야만 큐. 예, 큐? 아마도?
망했어. 개유치.
너 종이야 큐!
나는 불쌍한 표정을 지는 오빠의 등을 몇 번 토닥여주고 다시 타로의 말에 집중했다.
자, 이제 상자를 열어보겠뀨. 응, 알았어.
그리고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딱! 옷이 저절로 입혀졌어. 헐, 왜? 이상해?
완전 귀엽뀨. 귀엽뀨 귀엽뀨 귀엽뀨.
아, 헐, 꼬맹이 완전 귀여워.
끼우.
끼는 어디가 귀여워? 아, 아니 꼬맹, 그러니까 내 말은 네가 귀엽지 않다는 게 아니야. 난 존재만으로도 미치도록 귀여운데. 귀여운데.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귀여운 걸 귀엽다 말하지 못하는 오빠만 말 안 해도 알지? 지금은 이 오빠가 마치 홍길동이 된 기분이랄까?
웃기고 있뀨.
난 귀여워. 제 눈이 이상한 거야.
역시 오빠야. 오빠도 맛있어.
괜히 부끄러우니까 나한테 이러지? 저는 큐큐 어디서 이상한 옷을 갖고 와서 우리 꼬맹이 꽃미마를 죽여놓고 내가 저거 조만간 불러 지져버리고 말겠어.
에이, 아니야. 나는 마음에 드는데? 테리 오빠는 어때?
꼬맹이 마음에 든다면 나 당연히 내 마음에도 들지. 참, 이 옷을 입으면 네 능력이 증폭돼서 우리 이야기도 나눠주기가 더 쉬워질 거야.
그래? 그럼 아예 맨날 이 옷만 입고 있을까?
그건 아닌 것 같아.
왜?
그 옷을 입는 게 다른 사람한테 들키면 10년 동안 솔로가 된다는 전설이.
진짜?
당연하지. 그런 옷 입고 있으면 누가 데려가려고 하겠어. 물론 오빠는 예외.
응? 그럼 이복? 이건 어떻게 써? 이 마법봉은 최근 우리를 구경하고 있는 초능력자들의 힘을 봉인할 때 사용한다뀨. 그들이 어느 정도 힘이 약해져 있거나 꼼짝할 수 없을 때 그 상대를 향해 휘두르면 된다뀨. 그때 이 봉을 휘두르면 쉽게 봉인할 수 있을 거라뀨.
쉽긴 완전 위험하고 어렵지.
어때? 새봄이 널 자꾸 무시하고 있는 서영주 저 물쟁이 초능력부터 시험삼아 뺏어볼까요? 좋아!
내가 좋아하는 아침 드라마 시간이잖아. 난 그거 챙겨봐야겠다. 여러분, 그럼 난 이만 아듀. 방으로 돌아와 타로가 준 상자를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누군가 방문을 노크했다. 들어가도 돼?
응.
기분 좋아?
응, 완전. 근데 너 잘할 수 있겠지?
당연하지. 저 서영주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
그러고 싶은데 그게 생각만큼 또 쉽지가 않네.
서영주가 하는 말은 원래 쓸데없는 말이 많잖아. 잘할 수 있어.
고마워.
태림이 기특하다는 듯 머리를 쓰다듬으며 나에게 어깨 동무를 했다. 어?
왜?
<laughs> 왜 웃는데? 꼬맹 말로는 잘할 수 있을 거라 해놓고 사실은 떨리는구나.
어, 아닌데?
근데 왜 이렇게 떨어?
아, 그게...
자, 여기 선물이야. 그러자 오른쪽 발로 내 어깨를 감싸 있던 태림이 왼팔로 다른 쪽 어깨를 감싸며 나를 자신의 품에 꼭 안아줬다. 고마워. 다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오.
응.
카드 한 장 획득하였습니다. 컨트롤 N C C C C 안 해. 뜬. 아, 그동안 꼬맹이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 해. 타로도 마찬가지야. 실력이 많이 늘었다면 용돈도 줄게. 응, 큐큐. 난 마음 자세부터가 글렀어. 너 그냥 그렇게 테스트 받을 자신 있는 거야?
잉.
안 되겠다, 꼬맹. 네가 타로도 좀만 신경 쓰렴. 어. 얼마야? 아, 비싸. 비싸. 안 해. 안 해.
할까? 아니요, 안 해요. 귀찮아. 나중에 돈이 여유가 있으면 할게요. 어머어머. 자, 그러면 에피소드 4. 뭐였지? 그 마법소녀의 변신. 중2병티 풀풀 나는 그 에피소드 오늘은 이번엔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